네, 지금까지는 에스엔알의 정의를 살펴봤고요. 에스엔알이 바뀔 때 아, 어느 정도의 잡음이 들어가는구나 라는 아, 그런 아, 느낌을 아, 우리 한번 느껴봤습니다. 이번에는 아, 지금까지 했던 아날로그 변조 방식에 대해서 노이즈가 미치는 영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디에스비 에스씨입니다. 디에스비는 double side band, 즉 양측 대파라는 의미였고요. 에스씨는 Suppressed Carrier, 그래서 일반 라디오 에이엠과는 달리 에프씨라는 그 주파수의 캐리어가 없는 suppressed되어 있는 아, 이러한 변조 방식이었습니다. 예전에 살펴본 것과 같이 디에스비 에스씨 신호는 엠티라는 메시지 신호에 코사인 투 파이 에프씨티가 곱해진 형태로 아, 이루어져 있고요. 스펙트럼을 보자면은 원래 영 헤르츠 근처에 있던 baseband 스펙트럼이 마이너스 에프씨와 플러스 에프씨로 양쪽으로 이동해 있고요. 에프씨를 중심으로 해서 low side band, upper side band가 둘 다 있기 때문에 double side band라고 부릅니다. 이때 에스엔알은 잡음이 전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SNR 값은 무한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신호의 전력에 비해서 노이즈는 노이즈의 전력이 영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수신기에서 받았을 때 피할 수 없는 에이더블유지엔 잡음이 들어갑니다. 이러한 에이더블유지엔 잡음은 모든 전자회로에 존재하기 때문에 수신기에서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 noise power spectral density가 이분의 엔 제로라고 하면 모든 주파수 영역에서 이분의 엔 제로만큼 전부 다 가지고 있죠. 이때 에스엔알을 계산을 해보면 피엔 값이 이론적으로 무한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전체 면적인데요. F가 무한대로 가더라도 계속 똑같이 power spectral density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 면적이 무한대가 되죠. 그래서 이론적으로 에스엔알은 영이 됩니다. 그렇지만 실제 수신기들은 원하는 스펙트럼만 받도록 bandpass filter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bandpass filter를 적용시켰다면 원래 신호가 메시지 신호가 가지고 있던 W 주파수 영역까지 그 안에서 노이즈만 존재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때는 에스엔알이 어떻게 될까요? 신호의 전력은 bandpass filter 속에 전부 다 들어있기 때문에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노이즈의 전력은 이분의 엔 제로 높이고요. Double side band라서 이더블유가 있고 양쪽에 있죠. 마이너스 주파수와 플러스 주파수. 그래서 사 곱하기 W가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엔 제로 더블유의 노이즈 전력을 구할 수가 있고요. 그 비율을 구하면 에스엔알은 이렇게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한편 디에스비 에스씨 복조는 똑같은 코사인 투파이 에프씨티를 곱한 다음에 low pass filtering을 하게 되는데요. 일단 수신된 신호에 투파이 에프씨티를 곱한다면 양쪽으로 에프씨만큼 이동을 하기 때문에 DC 쪽에 baseband로 신호가 넘어오고요. 그리고 투에프씨 쪽으로 작은 신호가 나갑니다. 이걸 low pass filtering 하게 되면은 주파수가 두 배가 되는 부분을 전부 다 없애지요. 그리고 low pass filtering이기 때문에 원래 있던 노이즈도 low pass 영역에서만 존재를 합니다. 이때는 noise power spectral density 이분의 엔제로 곱하기 bandwidth 폭이 이더블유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노이즈 전력이 반으로 줄어서 아까 bandpass filtering 했을 때의 노이즈와 비교를 해보면 노이즈 전력이 반이기 때문에 에스엔알이 삼 디비가 올라갑니다. 여기 실제 디에스비 에스씨를 적용한 다음에 복조 단계에서 어떻게 스펙트럼과 에스엔알이 바뀌는지 측정한 결과가 있습니다. 수신 신호에 원래 보낸 DSB 에스씨 신호에 에이더블유제트 노이즈가 모두 섞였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그럼 스펙트럼은 모든 주파수 영역에서 잡음이 꽉 이렇게 차 있는 상태가 되고요. 에스엔알을 계산을 해보면 이론적으로는 무한대지만 실제로는 대역 제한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십오 점 삼 디비 정도가 나옵니다. 이걸 bandpass filter를 통과시키면은 요 윗부분과 밑에 부분 노이즈가 죽었죠. 아, 그래서 에스엔알이 이십칠 점 칠 디비로 개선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코사인, 코사인을 곱한 다음에 low pass filtering을 하면은 위에 low pass filtering에 의해서 투에프씨의 이미지 부분이 거의 없어진 것을 알 수가 있고요. Baseband 스펙트럼만 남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러면은 이전보다 삼 디비 정도 개선된 이십삼 점 육 디비 정도 값이 나옵니다. 아, 그때 음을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예, 그러면은 아, 노이즈가 많이 제거된 이후에 원래 메시지 신호를 알 수가 있습니다.